오늘의 이야기는 지구 속에서 발견된 놀라운 산과 바다에 관한 것입니다. 리처드 버드 제독의 지구 속 문명의 만남에 대한 일기라든지 얀센의 탐험을 그린 경험담과 같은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오래되었지만 흥분되는 이야기들은 늘 우리를 즐겁게 합니다. 줄베른의 지구 속으로 여행처럼 어떤 소설가가 상상한 풍경과는 다르지만 지하 속에 사는 현실입니다. 대부분의 학교의 아이들은 지구가 내핵과 외핵으로 세분화된 지각 그리고 맨틀 및 핵 이 세 가지의 층을 가지고 있다고 배웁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 맞는 것인지 우리는 추측만 할 뿐 확실한 것은 여전히 없으며 또한 과학자들이 지구 내부에 대해 측정한 여러 발견 중 다른 층들은 제외된 것이 분명합니다. 사이언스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에서 과학자들은 볼리비아의 거대한 지진 데이터를 사용하여 지구 맨틀 상부와 하부를 분리한다고 추측되는 육백육십 킬로미터 아래에서 거대한 산과 기타 의문의 지형을 찾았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천구백구십사 년 볼리비아를 뒤흔든 역사상 두 번째로 크고 깊은 지진이었던 규모 팔 점 이 지진에서 발생된 지진파에서 주요 데이터가 나온 것입니다. 연구원들은 그 경계가 우리 모두가 살고 있는 표면층보다 얼마나 거친지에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로키 산맥이나 애팔래치아 산맥보다 더 높은 지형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상한 곳은 우리 행성의 층상 구조의 일부로서 약 육백육십 킬로미터 아래에 있는 지질 경계를 따라 졸졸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엄청난 높이의 봉우리를 포함하고 있으며 그중 일부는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이제 과학자들은 여러 번의 큰 지진으로 인한 지진파를 사용하여 이 땅속의 산을 관찰했습니다. 최근 사이언스에 발표된 이들의 분석에 따르면 봉우리는 높을 뿐만 아니라 놀랍도록 튼튼합니다. 이 발견은 지구가 우리 태양계에서 화학적으로 매우 유별난 이유에 대한 단서를 제공할 수 있을까요? 지구는 맨틀 깊은 곳에 가장 인상적인 산맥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행성은 세 가지 기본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지각 위에는 칠십칠억 명의 사람들과 거의 구백만 종의 다른 종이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 단단한 암석인 맨틀은 우리 지구의 부피의 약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며 화산과 지진을 유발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별개의 구역들 사이에는 훨씬 더 복잡한 것들이 있습니다. 맨틀을 상층과 하층으로 나누는 것은 전이 영역이며 가장 깊은 부분은 소위 사백십 마일, 즉 육백육십 킬로미터에 위치한 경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질학자들은 이러한 경계가 많은 산을 숨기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이 사이언스 저널에 발표된 새로운 연구에서 보고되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 성명서에 따르면 이 산들은 로키 산맥과 애팔래치아 산맥과 같이 표면에서 우리가 익숙한 범위보다도 그 고도의 차이가 더욱 크고 단단할 것이라고 합니다. 과학자들이 해발 기준 약 육백육십 킬로미터 수면 아래쪽에 묻혀있는 이 산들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지구가 많이 흔들려야 하는 지진이 발생했어야 한다고 합니다. 프린스턴 대학과 지구물리학연구소 간의 국제협력에서도 과학자들은 천구백구십사 년 볼리비아를 뒤흔든 규모 팔 점 이 지진의 데이터를 분석했고, 그들이 발표한 성명에 따르면 강한 지진은 행성 내부를 통해 때로는 코어를 통해 반대편으로 그리고 다시 뒤로 충격파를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지진학자는 이러한 충격이 앞뒤로 튀어나오면서 표면의 여러 지점에서 나오는 지진파의 강도를 모니터링할 수 있었습니다. 지진파는 그들이 부딪힌 것에 따라 변합니다. 매끄러운 암석을 똑바로 통과하는 동안 파장은 경계나 거친 곳에 닿으면 흩어지고 맙니다. 지진학자는 지표면의 파장이 산란하는 정도를 감지하고 해당 데이터를 사용하여 지표면 아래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연구에서 연구자들은 맨틀 영역의 상단과 하단 육백육십 킬로미터 경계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경계에 거친 지형을 발견했지만 그러한 지구 속의 산이 지구 표면에서 우리가 익숙한 산보다 더 높은지 여부는 불분명합니다. 지구 표면에서 발견된 것과 유사하게 그 경계의 지형은 상당히 다양하다는 것을 연구자들은 발견했습니다. 또한 이 구역 맨 위에 해당하는 지하 약 사백십 킬로미터 아래에서는 거칠기가 거의 발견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경계층이 왜 그렇게 보이는지 알게 된다면 우리의 지구가 어떻게 형성되었고 또한 어떻게 현재 기능하고 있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성명서는 밝혔습니다. 상부 및 하부의 맨틀이 혼합되어 있는지 또는 각각 고유한 화학적 구성을 가지고 서로 독립적으로 유지되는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그렇게 수년 동안 지질학자들은 이러한 기이한 영역이 상부 및 하부 맨틀이 혼합되는 것을 방지하는지 여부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그러나 새로 발견된 지형 자체는 두 가지가 혼합되는지 여부에 대한 단서를 극히 일부분 제공하였다고 하는데, 그것은 경계의 더 부드러운 영역이 두 레이어의 혼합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반면 더 거친 영역은 해당 지점에서 잘 혼합되지 않아 침전물을 생성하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다고 연구원들은 말했습니다. 퇴적물 자체는 오래전에 지각에서 맨틀로 이동한 암석에서 유래했을 수 있으며 현재는 육백육십 킬로미터 경계 근처, 아마도 그 바로 아래 또는 바로 위에 있을 수 있다고 성명에서 밝혔습니다.
연구자 중 한 사람은 현재 상태에서는 지구를 통과하는 지진파로만 내부를 감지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지진학자가 지난 사십오억 년 동안 지구 내부가 어떻게 변했는지 구별하는 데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가정하기 쉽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프린스턴 대학교의 지구 물리학자는 성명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러한 결과에 대해 흥미로운 점은 맨틀로 내려간 고대 지각판의 운명과 고대 맨틀 재료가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는 위치를 우리가 찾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새로운 정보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어찌되었건 지구 깊숙한 곳에서 과학자들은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높은 이상한 얼룩과 산을 발견한 것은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한 발견으로 인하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내부에 대해 떠올릴 수 있는 그림은 완전한 혁명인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육백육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더욱 내려간 무려 천 킬로미터에서 또 다른 변화를 발견한 것입니다. 캘리포니아 대학 버클리 바바라 로마노위치와 같은 연구원도 의사가 초음파를 사용하여 환자 내부를 들여다보는 것처럼 지구 내부를 스캔하기 위해서 지진파를 사용하여 복잡한 세부 사항으로 가득 찬 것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상상하는 광물 덩어리가 아니라 풍부하고 부드러운 역동적인 내부의 풍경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지구의 껍데기는 양파처럼 겹겹이 쌓인 것으로 보이며 이백오십 마일과 사백십 마일 아래로 주요 변이가 있는 것 외에도 최근에 그들은 약 육백 마일, 즉 천 킬로미터 깊이에서 또 다른 변화를 발견했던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표준 만화 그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구 역사학자들에게 그것은 완전한 혁명입니다. 그러한 놀라운 지하 속 산맥의 발견으로 인해 과학자들은 당황을 하였고 그 속에서 발견된 바다처럼 보이는 얼룩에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혹시 여기서 더 기술이 발전하여 좀 더 세밀한 관찰이 이루어질 수 있거나 직접 가볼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지하 속 깊은 곳에 또 다른 문명이 발견될 수도 있는 것일까요? 산과 바다가 발견되었다고 하니 다른 것이 없으란 법은 없을 테니 말이죠. 만일 그런 일이 발생된다면 무척 재미있겠지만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그것에 대한 정보는 아마 쉽게 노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산이 있는 경계의 일부 지역은 지하 봉우리의 측면에서 우뚝 솟은 바위와 함께 매우 험준합니다. 그 거친 지역의 정확한 높이를 알기는 어렵지만 그들의 존재는 맨틀에서 어떤 종류의 화학적 차이를 가리킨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러한 맨틀 속의 모양으로 인하여 지구 표면의 삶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한 특별한 연관성 때문일 것입니다. 여기서 맨틀이라는 것은 지구의 표면과 중심 핵 사이에 있는 부분을 뜻하며 지구 전체 체적의 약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만 그것은 추정일 뿐 그러한 인간의 측정 기술이 정확한 것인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옥스포드 대학의 지진학자인 마리아 생미스트렌코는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그러한 발견된 맨틀 속 얼룩이 매우 뜨거운 맨틀 기둥의 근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뜨거운 기둥이 표면에 있을 때 엄청난 지구 표면의 초화산 폭발을 일으킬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아프리카 쪽의 얼룩과 마다가스카르 동쪽 레위니옹 섬 아래에 있는 맨틀이 약 육천칠백만 년 전 현재 인도 지역에서 엄청난 폭발의 물결을 일으켰으며 그것이 마치 큰 소행성 충돌과 같은 충격으로 공룡을 죽였을 수도 있었을 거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큰 소행성 충돌은 없었을 수도 있으며 사실은 지하의 물질이 엄청난 폭발을 하였던 것이거나 이로 인하여 고대 탐구의 착각을 일으켰을지도 모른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별거 아니게 지나칠 수 있는 것이지만 실은 고도로 기획된 엄청나고 위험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한편 그녀는 또 다른 맨틀 속 기둥은 아이슬란드를 만든 거대한 화산으로 이어졌고 옐로스톤 아래에서 계속해서 소동을 일으키고 있다고 했으며 지난 수억 년 동안 이러한 사건은 지구의 기후변화 및 대량 멸종 사이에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지구 속에서 꿈틀대는 맨틀 얼룩의 본질은 여전히 수수께끼이지만 그것은 옥스포드 대학의 과학자들이 연구한 지진파가 우리 행성의 내부 구조를 간접적으로만 드러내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구 속 맨틀의 파도는 통과하는 재료의 온도와 구성에 따라 더 빠르거나 느리게 움직입니다. 그런 다음 표면에서 지면 운동을 측정하는 기기로 그러한 지구 속의 파도를 감지하고 분석하여 파도가 통과한 구조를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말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접근 방식은 따뜻하고 밀도가 높은 재료와 더 차갑고 가벼운 재료를 쉽게 구별할 수 없다고 합니다. 결국 정확한 것이 아니라는 뜻이며 그것을 해석할 여지는 많이 남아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한편 이러한 내용을 광범위하게 매핑한 캠브리지 대학의 지구물리학자 샘 코타르는 이것이 지구 역사 초기에 맨틀 바닥에 가라앉은 고밀도 암석 덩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그것들은 지구 속 더 뜨거운 코어 위에 앉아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열됩니다. 그런 다음 열로 인해 밀도가 낮아지는 것이죠. 얼룩은 냄비의 뚜껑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스토브의 열로 인해 내부가 끓고 그것이 쏟아질 때까지 그런 역할을 계속하며 때로는 비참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할 것입니다. 라고 말이죠. 그러한 그의 결론은 옥스포드의 로마노위츠의 내면 지구에 대한 일련의 겹쳐진 양파와 같은 층으로 나타나는 그녀의 관점과 일치합니다. 과학자들은 맨틀을 하나의 단위로 묘사하곤 했으며 코어에서 나오는 열의 영향을 받아 천천히 휘저으며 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들도 여지껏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던 것이죠. 그렇지만 이제는 한 단계 바뀌어서 지각을 잡아당기는 깔끔한 상하 순환이 대륙을 이동시키고 바다를 재형성한다는 이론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결국 양파 행성에서 살고 있었던 것일까요? 한편 과학 커뮤니티 내에서는 그것이 단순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신 양파의 각 층에는 고유한 역사와 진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구 속 육백육십 킬로미터 밑에 맨틀에 있는 암석 구조의 갑작스러운 변화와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들이 연구한 지구 속 천 킬로미터 아래에서 떠오르는 맨틀 기둥은 마치 벽에 부딪힌 것처럼 구부러지고 휘어졌다고 했습니다만 그들도 그것이 왜 그런 것인지 아직까지 이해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지구 속 맨틀 아래의 레이어도 정신 나간 복잡성을 보여줍니다. 외핵은 바다의 물처럼 쉽게 흐르는 용융철합금이라고 하는데 어떤 연구자는 그것이 바다와 비슷한 속도로 순환하고 있지만 매우 격렬하다고 합니다. 그러한 예상치 못한 지구 속 난류는 태양 폭풍과 우주 복사로부터 지구를 보호하는 데 쓰이는 행성을 보호하는 자기장을 생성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현재 과학자들이 주장하고 있는 내용에 따르면 지구의 중심에는 천이백이십삼 킬로미터 너비의 철 덩어리인 내부 코어가 있다고 합니다. 지진 연구에 따르면 태양의 표면보다 더 뜨겁지만 엄청난 압력으로 견고하게 유지되는 철 결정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것은 십억 년 전에 핵의 액체 부분에서 얼어붙기 시작한 행성 내부의 주요 구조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여기서 기이함을 좀 더하자면 내부 코어는 행성의 나머지 부분보다 약간 빠르게 회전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옥스포드의 로마노위츠는 내부 코어의 구조에 대해 아직 모르는 것이 많이 남아있다고 조용히 말합니다. 이러한 조용한 그의 말은 다시 말해서 모든 것은 추측이며 주장일 뿐이고 대부분 아직까지 확실한 것은 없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째서 우리들은 이러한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마 바로 지구의 시작 지점으로 돌아가기 위함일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궁극적인 목표는 지구의 모든 양파층을 우리 행성의 형성 방식에 연결하여 그 전 과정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구가 오늘날의 생명 친화적인 세계가 된 방법을 설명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니 말이죠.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의 행성과학자인 데이비드 제이 스티븐스는 약 사십오억 년 전 지구가 화성 크기의 행성체에 부딪혔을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충돌로 인해 걷어차인 잔해는 달을 만든 것으로 생각되지만 우리의 행성도 다시 만들었습니다. 라고 그는 주장했던 것이죠. 또한 그는 거대한 충격은 깊은 지구의 일부를 녹이거나 흔들었을 수도 있다고 이야기했으며 결과적으로 고체에서 액체와 맨틀 재료로 코어 재료가 분리되어 우리가 보는 것과 같은 상태로 진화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며 코어 그리고 맨틀 얼룩 및 레이어링은 모두 초기 상태에서 파생될 수 있습니다. 라고 추측하고 있는 것이죠. 스티븐슨에게 궁극적인 꿈은 줄 베른의 스타일로 지구 속 아래쪽을 탐험하는 것이었습니다. 한때 그는 심지어 코어까지 이동할 수 있는 probe를 만드는 아이디어를 떠올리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가 말하길 이건 혀를 찰싹 때리는 아이디어였지만 mantle을 제대로 샘플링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으면 좋을 것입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그가 거기에 갈 때까지 그가 갈 장소가 어딘지 확실히 모를 것이라는 의견이 만일에 있다면 아마도 저는 거기에 한 표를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찌되었건 여러 대학교의 과학자들은 지구 내부를 통과하는 지진파를 관찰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공하는 해양 기반 동작 감지기 네트워크인 퍼시픽 어레이를 구축하여 지구의 내부 역사를 더욱 많이 탐구하고자 노력하였으며 그들 중 일부는 삼십 년 동안이나 작업해온 것이었고 이것은 지구의 하부 맨틀을 비추기 위해 매우 필요한 것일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천문학자 칼 세이건의 마지막 인터뷰 중 하나에서 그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허름한 별을 둘러싸고 있는 바위와 금속 덩어리에 살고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이것은 지구에 대한 단순한 설명에 불과하지만 오랫동안 많은 과학자들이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바위와 금속을 따라 연구해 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행성의 내부를 직접 탐험할 방법은 현재로서는 그러한 기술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깊은 구멍이라고 해봐야 이제까지 드릴로 뚫었던 것이 전부이며 러시아 북극의 슈퍼콜라 딥 시추공은 과학에서 주장하는 지구 중앙으로 가는 깊이의 불과 영 점 이 퍼센트밖에 도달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현존하는 최고의 과학자들이 만든 지도조차도 지구의 외피 또는 내부 코어 및 그 사이에 맨틀이라는 두꺼운 층을 보여주는 중학교 교과서 만화보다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는 이유입니다. 어찌되었건 이러한 과학자들의 노력은 대단히 중요하며 높이 평가받아 마땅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껏 저의 채널 영상을 봐온 분들이라면 이러한 주장은 사실에 다가서기 위한 과정일 뿐이고 추측에 불과하다는 것을 이제는 아실 것입니다. 기술이 고도로 발전하여 직접 탐험하지 않는 한 그 무엇도 확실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세대가 흘러 언젠가는 밝혀질 것이겠지만 현재 그럴싸한 추측이 진실로 밝혀졌을 때 그것이 숨겨지거나 왜곡되지 않고 우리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지는 세상이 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응원을 해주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